함께 마음을 모아 새벽 예배 드리시겠습니다. 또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또 내가 보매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그 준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 내가 들으니 보좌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이르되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음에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리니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그들과 함께 계셔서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로라. 아멘. 찬송가 33장 영광스러운 주를 보라. 찬송가 33장입니다. 영광스러운 주를 보라 고난받는 그 모습 승리하고 오실 때에 만민 경배하리라. 왕의 왕이 되신 주께 면류관을 드리세. 왕의 왕이 되신 주께 면류관을 드리세. 보좌 위에 계신 주께 면류관을 드리세. 천군 천사 소리 높여 주를 찬송하도다. 왕의 왕이 되신 주께 면류관을 드리세. 왕의 왕이 되신 주께 면류관을 드리세. 죄인들이 조롱하며 가시관을 씌웠네. 성도들과 천사들은 주의 이름 높이네. 왕의 왕이 되신 주께 면류관을 드리세. 왕의 왕이 되신 주께 면류관을 드리세. 만민들의 찬송소리 하늘 높이 퍼진다. 하늘 보좌 바라보니 기쁨 한량없도다. 왕의 왕이 되신 주께 면류관을 드리세. 왕의 왕이 되신 주께 면류관을 드리세. 아멘. 516장 옳은 길 따르라 의의 길을 516장입니다. 옳은 길 따르라 의의 길을 세계 만민의 참된 길 이 길 따라서 살기를 온 세계에 전하세. 만백성이 나갈 길 어둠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주 예수 따르라 승리의 주 세계 만민이 나갈 길과 진리여 참 생명 내 창검을 부수고 다 따르라 화평왕. 어둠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놀라운 이 소식 알리어라 세계 만민을 구하려 내 주 예수를 보내신 참사랑의 하나님 만백성이 따를 길 어둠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고난길에 치고 찾아온 길 많은 백성을 구한 길 모두 나와서 믿으면 온 세상이 마침내 이 진리에 살겠네. 어둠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72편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시편 72편 1절에서 20절까지 말씀인데요. 절수는 20절까지지만 그렇게 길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 72편 말씀을 우리 전체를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주의 판단력을 왕에게 주시고 주의 공의를 왕의 아들에게 주소서. 그가 주의 백성을 공의로 재판하며 주의 가난한 자를 정의로 재판하리니 의로 말미암아 산들이 백성에게 평강을 주며 작은 산들도 그리하리로다. 그가 가난한 백성의 억울함을 풀어주며 궁핍한 자의 자손을 구원하며 압박하는 자를 꺾으리로다. 그들이 해가 있을 동안에도 주를 두려워하며 달이 있을 동안에도 대대로 그리하리로다. 그는 뱀풀 위에 내리는 비같이 땅을 적시는 소낙비같이 내리리니 그의 날에 의인이 흥왕하여 평강의 풍성함이 달이 닿을 때까지 이르리로다. 그가 바다에서부터 바다까지와 강에서부터 땅끝까지 다스리리니 광야에 사는 자는 그 앞에 굽히며 그의 원수들은 티끌을 핥을 것이며 다시스와 섬의 왕들이 조공을 바치며 스바와 시바 왕들이 예물을 드리리로다. 모든 왕이 그의 앞에 부복하며 모든 민족이 다 그를 섬기리로다. 그는 궁핍한 자가 부르짖을 때에 건지며 도움이 없는 가난한 자도 건지며 그는 가난한 자와 궁핍한 자를 불쌍히 여기며 궁핍한 자의 생명을 구원하며 그들의 생명을 압박과 강포에서 구원하리니 그들의 피가 그의 눈앞에서 존귀 여김을 받으리로다. 그들이 생존하여 스바의 금을 그에게 드리며 사람들이 그를 위하여 항상 기도하고 종일 찬송하리로다. 산 꼭대기의 땅에도 곡식이 풍성하고 그것의 열매가 레바논같이 흔들리며 성에 있는 자가 땅의 풀같이 왕성하리로다. 그의 이름이 영구하며 그의 이름이 해와 같이 장구하리로다. 사람들이 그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니 모든 민족이 다 그를 복되다 하리로다. 홀로 기이한 일들을 행하시는 여호와 하나님, 곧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찬송하며 그 영화로운 이름을 영원히 찬송할지어다. 온 땅에 그의 영광이 충만할지어다. 아멘, 아멘. 이새 아들 다윗의 기도가 끝나니라. 아멘. 오늘은 시편 72편 말씀인데요. 시편이 전부 150편으로 구성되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75편이면은 꼭 절반인데 거의 이제 절반 정도 저희가 같이 묵상해 온 것이고요. 오늘 특별히 말씀은 맨 마지막 20절에 보면 이새의 아들 다윗의 기도가 끝나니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주로 저희들이 시편 1편부터 지금 72편까지, 그러니까 1권과 2권을 저희들이 계속 묵상했는데요. 대부분이 다윗의 기도였죠. 예, 대부분이 다윗의 기도였습니다. 저희들이 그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바로 이 2권이 끝나면서 시편 72편 끝에 이새의 아들 다윗의 기도가 끝나니라 이렇게 이제 기록하고 있는 것이고요. 이와 더불어서 오늘 그 제목을 보니까 솔로몬의 시라고 되어 있어요. 근데 우리가 솔로몬의 시 하면은 얼핏 생각하기에는 아마 솔로몬이 지은 시일 것이다. 그렇죠? 그렇게 우리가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그것은 아닌 것 같고요. 아마 솔로몬을 위한 시. 그러니까 영어 번역본에는 Songs for Solomon 이렇게 많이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솔로몬을 위하여 지은 시인데 아마도 다윗이 말년에 이제 왕위를 자기 아들 솔로몬에게 넘겨주면서 이 솔로몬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약속해 주셨잖아요. 다윗에게 계속해서 다윗의 왕가가 지속될 것이라고 약속을 해주셔서 축복을 빌며 또 성령의 영감으로 장차 다윗의 후손으로 유다 지파의 사자로 이 땅 가운데 오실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에 대한 일종의 예언적인 성격을 띤 시로도 우리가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 두 가지를 동시에 마음에 두고 이 시를 묵상하면은 좀 더 쉽게 이해가 될 것 같습니다. 먼저 1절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주의 판단력을 왕에게 주시고 주의 공의를 왕의 아들에게 주셔서. 여기 그 판단력이라고 하는 것이 있죠. 판단력은 주로 재판을 할 때, 시시비비를 구분할 때, 판결할 때 쓰는 용어죠. 이 판단력을 왕에게 주시라. 무엇보다도 왕에게 있어서는 이 판단력이 절대적입니다. 그 지도자가 순간적으로 한번 판단의 실수를 내리게 되면 전체 국가가 휘청휘청 어려움을 겪게 되는 것을 우리가 역사를 통해서 잘 알고 있죠. 그래서 무엇보다도 이 왕의 자질 중에는 재판을 바르게 할, 그리고 또 정치행위를 올바르게 할 판단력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그래서 왕에게 판단력을 달라고 이렇게 이제 기도를 하는 것이죠. 2절 말씀, 그가 주의 백성을 공의로 재판하며 주의 가난한 자를 정의로 재판하리니. 그렇죠? 3절, 공의로 말미암아 산들이 백성에게 평강을 주며 작은 산들도 그리하리로다. 바로 이 다윗의 이 기도대로 솔로몬이 왕위에 올랐을 때 하나님께 1000번제를 드리고 나서 하나님께서 꿈에 나타나셔서 솔로몬에게 물어보시잖아요. 내가 원하는 소원이 무엇이냐? 다 들어주겠다. 그때 솔로몬이 부도 장수도 원치 않고 저에게 지혜를 주십시오. 이 많은 백성을 제가 판단할 능력이, 재판할 지혜가 저에게 없습니다. 구하였잖아요. 그래서 세상 사람 어떤 사람들보다도 뛰어난 지혜를 솔로몬에게 주셨는데 바로 이 다윗이 그렇게 하나님 앞에 이제 간구한 것이죠.
오늘 3절 말씀 보니까 공의로 말미암아, 그러니까 왕을 통하여서 이 땅 가운데 판결이 공정하게 이루어지고 가난한 자들이 정의로 재판을 받게 되니까 산들도 백성에게 평강을 주고 작은 산들도 그리웠다. 저희들이 옛말에 태평성대라고 하는 말이 있죠. 중국에서는 이제 요순시대를 가리키기도 하고 저희들의 역사에서는 이제 조선시대 때 아마 세종대왕 정도 성군이었죠. 세종이 통치하던 시대를 태평성대라고 뭐 할 수가 있겠죠. 각 나라마다 그런 좋은 호시절이 있는데 바로 이렇게 지도자가 임금이 나라를 바로 판결하고 바로 다스리고 정직하게 다스리고 심판할 때는 그 나라를 구성하고 있는 땅들도 산들도 평강하다는 것이에요. 그게 태평성대입니다. 상대적으로 폭군이 나타나고 압정이 계속되고 이렇게 아주 그 나라가 어려움에 처할 때는요, 뭐 불도 많이 일어나고 산불도 일어나고 기근도 심하고 역병이 돌고 그러한 것들이 역사상 많이 있었잖아요. 그때 아마 하늘이 이 지도자를 포기했나 보다, 이 지도자를 버렸나 보다 우리가 많이 생각하는 그러한 경우가 있는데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왕이 판단력을 갖고 공의로 정의로 재판하고 판결하게 되니까 모든 그 산들도 평강이 임하고 샬롬이 가고 평안을 찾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겠죠. 그 다음에 8절 말씀 보니까 그가 바다에서부터 바다까지와 강에서부터 땅끝까지 다스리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바다에서부터 바다까지라는 것은 당시 그 이스라엘 다윗 왕국이 있을 때를 저희들이 기준으로 해야 되니까 아마도 홍해로부터, 그렇죠? 홍해로부터 지중해까지를 말하고요. 그 다음에 강부터 땅끝까지. 이 강이라고 하면 유프라테스 강을 말하고 보통 강이라고 하면요. 또 땅끝까지인데 어떤 이들은 이것을 아마 이제 애굽에 있는 나일강으로 보기도 하고 땅끝까지니까 스페인 서바나 지역으로 다시 쓰죠. 보기도 합니다. 아무튼 그 지중해 전역을 아우르는 지역인데 그 모든 지역을 결국은 하나님께서 다윗과 솔로몬의 통치 때 약속해 주신 이스라엘 왕국의 영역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 땅 끝까지 다스릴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요. 11절 말씀 보니까 모든 왕이 그의 앞에 부복하며 모든 민족이 다 그를 섬기리로다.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솔로몬 때 실제로 이러한 역사가 있었죠. 스바 여왕이 금을 갖고 오빌의 정금을 갖고 방문을 하고 각 나라에서 조공을 바치고 또 후궁들을 솔로몬에게로 시집 보내고 모든 민족이 이스라엘의 통치하에 있었던 때가 있습니다. 그것이 비록 짧았지만 솔로몬의 통치 전반기에 잠깐 동안에 있었죠. 이러한 일이 있었습니다. 시편 2편 8절 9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이것은 이제 시편 2편이 메시아시잖아요. 하나님의 아들로 이 땅에 오실 메시아를 예언하는 예언인데 그 8절 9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내게 구하라. 그러니까 메시아를 통해서 메시아가 장차 이 땅에 오게 되면은 내가 이방 나라를 내 유업으로 주리니, 그 메시아에게 주겠다는 거예요. 내 소유가 땅끝까지 이르리로다. 여기도 땅끝까지라고 나오죠. 내가 철장으로 그들을 깨뜨리며 질그릇같이 부수리라. 모든 민족과 방백들이 너 앞에 절하고 너는 땅끝까지 다스리고 통치할 것이다. 그것이 솔로몬 때 잠깐 이루어졌지만 진정한 이러한 땅끝까지 평화가 임하고 공의와 정의로 다스리는 나라는 바로 이 땅에 우리 주님이 다시 오실 때, 주님이 재림하실 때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는 것이죠. 그것을 우리가 천년왕국이라 하지 않습니까? 우리는 그 소망을 한시라도 잊으면 안 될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오늘 말씀 보겠습니다. 12절 말씀 보니까 궁핍한 자가 부르짖을 때에 건지며 도움이 없는 가난한 자도 건지며, 누가요? 이 왕이, 하나님께서 세우신 왕이, 메시아가. 13절 말씀, 그는 가난한 자와 궁핍한 자를 불쌍히 여기며 궁핍한 자의 생명을 구원하며. 14절 계속 보겠습니다. 그들의 생명을 압박과 강포에서 구원하리니 그들의 피가 그의 눈앞에서 존귀 여김을 받으리라. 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왕은 바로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판단력과 지혜로서 궁핍한 자가 부르짖을 때는 도와주고, 그렇죠? 가난한 자도 건져내고 불쌍히 여기고 그 생명을 구원한다고 말했어요. 그래서 그들의 피가, 이 궁핍하고 가난한 자들의 피가 바로 그 하나님께서 세운 왕의 눈앞에서 존귀 여김을 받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시편 116편 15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성도의 죽는 것을 여호와께서 귀중히 보시는도다. 하나님이 사랑하는 백성들은요, 이 땅 가운데 가난하고 또 궁핍하고 힘이 없고 연약하고 사람들로부터 착취를 당하고 사람들로부터 또 박해를 당하고 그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하나님이 그 성도들의, 심지어는 그 성도들의 죽는 죽음까지도 귀하게 보신다고 말씀하고 있죠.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러한 가난하고 궁핍한 자들을 하나님의 마음으로서, 하나님의 긍휼로서 헤아릴 수 있는 그러한 왕이 세워지기를 다윗이 이렇게 간구하고 있고, 자기 아들 솔로몬이 그렇게 통치하기를 염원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17절 말씀, 그의 이름이 영구하며 그의 이름이 해와 같이 장구하리로다. 이 왕의 이름이 온 세상 가운데 널리 알려지고요, 길이 길이 칭송되리라는 것이죠. 예. 만세 만세 만만세 이렇게 하는데 보통 황제가 뭐 즉위하거나 그렇게 할 때 그러잖아요. 예. 만세 만세 만만세 하는데 그 영어로는 long live the king, 오래 장수하십시오. 예. 임금님이요 장수하십시오. 그런데 바로 이 시편에서도 그렇게 그 이름이 해와 같이 장구할 것을 염원하면서 이렇게 시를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정리하면서 제가 느껴지는 것이요. 오늘날 얼마나 세상이 요란하고 소란합니까? 각 나라마다, 그렇죠? 나라가 또 정치가 요동하고 경제가 요동하고 모든 사람들의 삶이 요동하고 가치 기준이 흔들리고 판단력이 흔들리고, 그렇죠? 재판관이 재판을 바로 할 수가 없어요. 교과서대로. 예. 여러 가지 압력과 사방 주위에 있는 어떤 눈치를 봐가면서 해야 되니까 교과서에서 배운 대로 재판할 수가 없고, 하물며 재판관이 그럴 때는 오죽하겠어요. 예. 나라의 통치 기반이 흔들리고요. 아주 나라가 흔들흔들합니다. 그것이 그 한두 나라가 아니에요. 요즘 여러분 잘 주의를 깊여서 기울여서 세상을 살펴보면 그렇습니다. 왜 그러나 하면요, 이제 마지막 때라서 그래요. 네. 각 나라와 나라가 대적을 하고, 전쟁의 소문이 들리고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는 그러한 때가 올 때 주님 다시 오시기 전에 그러한 혼란한 때가 없고요. 디모데 후서 3장 말씀대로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제 다가온다고 하는 것이죠. 예. 이럴 때 저희들이 바랄 것은 어서 주님 오셔서 이 나라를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로 통치해 주십시오. 빨리 다시 오십시오, 주님. 이게 1차적인 우리의 소원이겠고, 다음으로는 주님 오시기 전이라도 우리가 살고 있는 미국 땅이, 또 우리의 고국 한국 땅이, 또 이웃하고 있는 여러 나라들이 바로 하나님의 판단력으로 가난한 자와 궁핍한 자를 돌보고 정의롭고 공의롭게 다스리며 통치할 수 있는 그러한 지도자들이 다시금 세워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내려 주십시오. 그렇게 우리가 또 기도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오늘 말씀이 그 왕에 관한 그러한 다윗의 시였기 때문에 조금 생각나는 것을 같이 나누었습니다. 우리가 늘 나라 민족을 위하여 기도하고 간구하는 그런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함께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예, 우리 담임 목사님 취임 예배가 2주 앞으로 다가왔는데요. 예, 한참 남은 것 같은데 이제 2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우리 기도로 준비해 주시고 또 우리 여러 순서 담당하신 우리 목사님들 또 장로님, 김원모 장로님 기도해 주시는데 그리고 또 우리 봉사자들 여러 가지로 준비하는데 모든 것이 하나님 은혜 가운데 기쁨으로 잘 준비되었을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그날 또 날씨도 화창하고 상쾌하고 그런 서늘한 날씨 될 수 있도록 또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사업장과 일터 성도님들의 건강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는데 화요일 날은 수요일 날은 제가 기도하다가 노명자 권사님을 빠뜨렸는데요. 한 번 더 이렇게 리마인드하고 기도하면은 안 잊어버릴 것 같아요. 우리 김대성 권사님, 김종순 권사님, 신옥자, 박한나, 노명자, 정수경 권사님, 그리고 이용석 장로님하고 이종희 집사님 엘러지 우리 같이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해 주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아버지 <clears throat> 담임 목사님 취임 예배를 이제 2주 남겨두고 있습니다. 저희들이 마음으로 기쁘고 감사하며 한편으로는 또 염려하고 또 잘 이루어지기를 위하여 아버지 또 근심 가운데 있는 우리 성도들도 있을 줄 압니다. 모든 거 하나님께 맡기고 우리가 기뻐하며 아버지 하나님께서 이 예배를 통하여서 풍성한 은혜를 참석한 모든 성도님들에게 함께해 주시고 우리 축하해 주러 오는 우리 목사님들 또 우리 방문하시는 모든 축하하는 성도님들 가운데 기쁨이 충만하고 저희 좋은 나무 교회가 이 아버지 취임 예배를 통하여서 다시금 아버지 힘있게 아버지 주의 복음을 증거하고 이 땅 가운데 우뚝 설 수 있는 아버지 부흥의 계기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크신 은혜 내려주시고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 사업장과 일터에 형통의 복을 더해 주셨기를 간절히 바라고 합니다. 어려운 가정들 주님 붙잡아 주시고 샘을 주시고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 김종순 신옥자 권사님 우리 추석 치료 가운데 피곤하고 지치지 않도록 힘주시고 우리 김대성 권사님 팔목 부상 빨리 회복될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고 박한나 권사님 또 무릎과 또 연약해진 소화력과 모든 것 위에 하나님 치료의 손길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노명자 권사님, 정숙경 권사님 척추와 허리의 통증 빨리 해결되게 하시고 노명자 권사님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도록 아버지 크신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이용석 장로님, 이종희 집사님 우리 엘러지로 고생하고 있습니다. 속히 아버지 그 엘러지가 멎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은혜 가운데 깨끗하게 치유될 수 있도록 크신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의 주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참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와 판단력으로 가난한 자와 궁핍한 자를 바로 아버지 판단하고 다스리며 아버지 이 땅 가운데 공의와 정의를 아버지 흐르게 할 그런 하나님이 세우신 지도자들이 많이 아버지 참으로 나타날 수 있도록 은혜 주시고 또 무엇보다도 우리 주님 어서 속히 이 땅 가운데 임하셔서 이 땅에 진정한 아버지 공의와 평화가 이루어지는 샬롬의 아버지 역사가 임할 수 있도록 주여 속히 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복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개인 기도하시겠습니다.